영화 구글어스 세계 일주 이백삼십사 일째. 저 축구공 엎어놓은 것 같은 돔이 보이죠? 저기를 사람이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영영칠에서 나온 장면이죠. 저 지구본 같은 저것을 인용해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저곳이 어디냐? 저곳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영영칠 Die Another Day, 피어스 브로스넌이죠. 지금은 영국 남부 콘월 지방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그랬고 내일도 그럴 것입니다. 콘월 지방에 조금 전에 보았던 그 묘한 지구공 엎어놓은 것 같은 그런 돔이 있습니다. 천정에 뚫려져 있죠. 실내, 열대, 그 다음에 지중해, 이런 기후들을 저 안에 만들어서 열대 지방에 나는 어, 식물들, 그 다음에 지중해 지방에 나는 식물들을 저 안에서 심고 있는 거대한 실내 정원 같은 것이죠. 어, 밀레니엄 때 이것을 구상을 해서 지었다고 합니다. 영어로 쓰면 Eden project, 영국식 발음으로 하면 Eden Project 라고 합니다. 저 지구의 같은 것을 biome이라고 하는데 여섯 개 정도, 큰 것과 작은 것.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열대우림, 그 다음에 지중해, 두 개가 가장 유명한 그 공간이라고 합니다. 저기는 한때는 어, 인간이 저 안에서 순수하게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지 실험을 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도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인간이 완벽하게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만들어진 공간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식물원으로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역시 모든 것은 입구로 한번 들어가 봐야죠. 저 안쪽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사진이 하나 보이네요.
안쪽에는 이렇게 여러가지 형상들과 나무들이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Eden project, 저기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